<laughs> 감사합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첫 번째 정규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담이라는 곡이었습니다. 완전 제 얘기고요. 1번 트랙이고요. 노래가 조금 이질감이 있어갖고 앨범에 이거를 실어도 되나 회의를 많이 했는데 제가 밀어붙여가지고 앨범에 실은 노래기도 하고요. 잘 넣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잘 들어주시고 좋아해 주시니까 보자. 제가 제작진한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탁쇼의 관객석을 채워주시는 1등 공신들이 바로 우리 네 사람들의 자녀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특히 10대 청소년들이 <laughs> 부모님의 부름을 받고 열심히 티켓팅을 한다던데 맞나요? <laughs> 오늘도 아들, 딸이 해준 티켓 들고 오신 거죠? 아니요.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저도 옛날 되돌아보니까 어릴 때, 완전 어릴 때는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, 그다음에 이모, 외삼촌 손에 좀 오랜 시간 컸고, 그다음에 안동으로 가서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 부모님하고 함께 있다가 또 고등학교 때는 또 3년 내내 기숙사 생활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다음 또 학교 다닐 때도 부모님하고 좀 떨어져 지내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걱정이 많으셨고, 그래서 잘 지내냐. 그치? 아직까지 또 서울 올라와서도 지금까지 또 자취하고 뭐 자주 뵙긴 하지만 떨어져서 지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걱정을 참 많이 하세요. 뭐 옛날에 뭐 기숙사에도 이제 걱정돼서 왔어. 와가지고 아유, 야 아들아 걱정돼서 왔다. 어디야? 저 노래방인데요. <laughs> 아버지께서 또 대학교 때 한번 오셔갖고 어디냐? 저 지방에 놀러 왔는데요. <laughs> 뭐 이런 기억들도 있고, 옛날부터 마이크 잡는 게 그렇게 좋아가지고 학교에서도 수업 시간에 또 지루해지면 졸리고 하면 영탁아 노래 한 곡 해라 하면 이제 일어나서 노래 한 곡 하면 학생들이 잠도 깨고 분위기가 환기도 되고 그랬던 기억도 있고, 또 복도에서 막 노래도 했어요. 막 노래하면서 반주도 없는데 그냥 막 노래하고 그러면 교무실에서 방송이 나옵니다. 박영탁이 노래 그만해!
이런 적도 있고, 이렇게 노래 부르고 그냥 놀러 다니던 제가 이제 노래도 만들고 이런 무대에 서고 하는 걸 보면 진짜 만화 같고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. 제가 만든 노래는 뭐 다른 가수분들도 다 그렇겠지만 자기 얘기잖아요. 거의 모두 저의 이야기이고 그 이야기를 오늘 좀 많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면 우리 팬분들은 이제 익숙하시겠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좀 푸는 거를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한번 소리. 많으시네요. 이미 봤던 분들. 들었던 분이 또 들고 막 그러네요. 오케이. 자, 날씨 좋죠? 저도 좀 땀이 나네요. 자켓 잠깐만 벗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들으실 곡은 또 저의 이야기이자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세컨 찬스 불러드릴게요.